난 탁주.
난 쪼꼬.
초미니 전쟁이 업그레이드가 됐다.
오!
쪼꼬야, 멋진 거 보여줄게. 이리 와봐.
봐봐, 봐봐. 뭔데, 뭔데?
짜잔!
우와!
페가수스가 엄청 고퀄리티 됐지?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다 업그레이드가 됐어. 빠밤! 이쪽으로 오면 오늘의 메인 이벤트.
메인 이벤트?
우리가 상대해야 할 최강의 적이 여기 있지.
뭔데?
내가 보여줄게.
빨리 보여줘, 빨리, 빨리, 빨리.
빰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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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빰빰 얏!
어!
빠밤! 타노스!
오!
얘를 우리가 오늘 이겨야 된다고.
오호!
얘는 엄청난 장비들이 얘한테 주어질 거야.
어?
자, 어때 지금? 번개맨에 그리고 딴딴딴딴딴 가죽에 갑옷, 바지, 그리고 짠!
엄청 커지고. 우와. 다이아몬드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하면 얘 좀 멋있어지잖아. 망토 생기고.
맞아.
거기다가 금조각, 그리고 금괴까지 주면 짠!
헐, 완전 풀 세트이다.
어때? 타노스! 빠밤! 오! 진짜 세 보인다.
완전 세 보인다.
<laughs> 진짜 세 보이네. 얘를 우리가 오늘 이겨야 돼.
어?
그러면 쟤를 이길 준비를 해보자고.
아?
이쪽으로 돌아와서 자, 이곳에 타노스에게 대항할 우리의 히어로를 소환해 볼게.
우리의 히어로 누구냐?
옙!
오!
빰빰!
캡틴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 우리 캡틴 아메리카를 여기다가 짠, 짠, 짠 이렇게 4명을 소환해 놓고 내가 2개, 쪼꼬가 2개 이렇게 꾸밀 거야.
응.
우리 오늘 팀이야, 팀. 같이 잘해보자고.
그래.
그러면 내가 먼저 뽑을게.
아.
내가 먼저 컴스상자. 얍! 오, 나는 돌주먹. 쪼꼬는 파이어.
짠!
잘했어, 잘했어. 우리 팀이니까 같이 잘 뽑아야 돼. 오른손 무기 뼈 나왔고요.
뿅!
블레이즈 막대. 나도 한 번 더. 얍! 아, 나 힐러 나왔어. 꽝.
어.
미안, 미안.
뿅!
쪼꼬는 가위.
가위 나왔다.
나 한 번 더 뽑아야 돼. 얍! 아싸! 나 화살 나왔다.
잠깐만, 잠깐만.
가장 센 무기 뽑았어요.
캡틴 아메리카 하면은 방패지, 뭐니 뭐니 해도.
그렇지, 캡틴 하면 방패지.
나라 방패!
가위, 쪼꼬 가위 2개 됐다. 내가 방패 뽑아줄게. 방패! 아, <laughs> 눈덩이 나왔다. 이번에 방패다. 방패밖에 안 남았어.
방패!
그래. 캡틴 아메리카는 방패를 껴야지.
그럼.
그리고 방어구 우리 갑옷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갑옷! 아, 바지다. 나 바지 뽑았어. 쪼꼬는 망토다.
갑옷!
<laughs> 못 뽑는 거 아니야 이거? 갑옷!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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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싸! 쪼꼬야, 나 마지막 뽑기야 이거. 마지막 뽑았어. 쪼꼬 마지막이야. 쪼꼬 특수무기 한번, 무기 다 챙겼어? 무기 다 있어?
나는 무기가 오른손 왼손 무기가 쓸 수 있는 거가 두 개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특수무기 한번 가자.
뿅!
스피드!
설탕!
스피드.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캡틴 아메리카를 꾸며보자.
그럼 나는 이쪽.
나는 여기에다가, 야, 너 화살, 그리고 너는 뼈,
너, 자, 자,
그리고 화살 가진 네가 돌주먹도 가져라.
자,
너는 눈덩이, 그리고
짜잔짠짠, 짠,
화살하고 돌주먹 있는 네가 갑옷 다 입어. 올인이다.
야,
<laughs> 좋아! 쪼꼬야, 나 다 꾸몄어.
나도!
얘가 지금 갑옷하고 화살하고 돌주먹 다 입었어.
나도 봐봐, 봐봐.
나의 에이스. 쪼꼬는 얘 방패 들었네.
어,
그리고 얘 망토 꼈네.
응.
좋았어. 그러면 얘네들로 우리 타노스에게 도전!
도전!
타노스, 널 쓰러뜨리러 우리가 왔다.
우리가 왔다.
캡틴 아메리카를 몬스터볼에 넣어왔고요. 몬스터볼 하나당 5개씩, 하나, 둘, 셋, 넷, 5개씩 소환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내 캡틴 아메리카는 10명, 쪼꼬도 10명, 총 20명.
좋아, 좋아.
과연 캡틴 아메리카 20명은 이 타노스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준비됐지, 쪼꼬야?
어.
간다. 타노스 출격! 와, 시작됐어.
출격!
와, 나오자마자 막 번개 쏘면서 이동속도도 엄청 빠르다.
우와! 엄청 엄청 빨라.
내 캡틴 아메리카 눈덩이 쏴가지고 느리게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캡틴 아메리카 지금 하나 쓰러졌어. 둘 쓰러졌어.
불 쓰러졌어.
벌써 둘 쓰러졌고요.
우와, 타노스 봐.
타노스 엄청 세, 혼자서.
돌 계속 맞았는데 엄청 세.
와, 엄청, 우리 한 명 더 쓰러졌어. 타노스한테.
안돼, 또 하나 쓰러졌다.
안 돼!
안돼, 벌써 5마리 쓰러졌어.
안 돼, 안 돼!
타노스 진짜 세.
짱세, 짱세.
<laughs> 안돼, 캡틴 아메리카들 힘을 합쳐야 돼.
아, 빠르기도 엄청 빨라.
스피드가 엄청 빨라. 또 쓰러졌다, 또 쓰러졌어. 우리 지금 캡틴 아메리카 13명 남았어. 또 쓰러져갖고 12명. 12명 남았어, 12명.
같이 함께!
얘들아, 얘들아, 같이 힘을 모아서 공격해. 타노스 엄청 세다.
엄청 빨리 엄청 가.
얘들아, 여기, 야, 니네들 힘 합쳐야 돼. 따로 있으면 어떡해. 지금 합쳐도 이길까 말까 한데. 오, 우리 또 쓰러졌어, 또 쓰러졌어.
오, 오,
타노스 계속 불타고 있는데도 이 정도야?
와, 대박.
블레이즈 막대로 계속 불태우고 있는데. 우리 6 남았어. 얘들아, 힘내!
화이팅!
아! 우리 5명 남았는데, 야, 니네들 지금 따로 있을 때가 아니야. 힘을 합쳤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간다.
얘들아,
이쪽으로 간다. 아직 몰라. 아직 우리 5, 캡틴 아메리카 5 남았어. 얘 체력 많이 깎여 있을 거야.
가라!
얘들아, 얘들아, 모여서 가야 돼, 모여서. 캡틴 아메리카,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얘네 둘 다 내 거네. <laughs> 야! 지금 농땡이 부르는 애들, 뭐야, 다 우리 애들이잖아.
다 오빠 애들이네.
<laughs> 진짜 다섯 다 내 애들이야. <laughs> 야, 얘들아, 힘을 합쳐야 돼.
농땡이 뿌렸어, 농땡이.
타노스가 지금 슬금슬금 움직이고 있어.
그치?
아직 몰라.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어!
접근, 접근!
접근, 접근!
붙었어!
붙었어!
얘들아, 힘을 합쳐야 돼! 힘을 합쳐서 타노스를 공격해!
공격!
아, 우리 하나 또 쓰러졌다! 안 돼! 아, 이럴수가!
공격해! 우와!
팍팍 쓰러져! 안 돼! 버텨! 캡틴 아메리카!
힘내!
아! <laughs> 와, 우리 둘 남았어.
간다, 간다, 간다!
가서! 공격! 공격! 쓰러뜨려야 돼!
공격!
캡틴 아메리카 힘내! 차! 차! 우리 캡틴 아메리카 하나 남았어.
어딨니?
얘 여기 아이템 줍고 있다, 얘도.
그래, 아이템 주워!
그래, 아이템 바지 입고, 그래!
그래!
설탕도 먹었어! 망토도 끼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니가 활약을 해줘. 마지막 마무리 해줘.
마무리!
과연 타노스를 상대로 영웅 캡틴 히어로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오오오오오오!
봤어, 봤어! 눈덩이 쐈어, 봤어! 만났어, 만났어!
만났다! 아! <laughs> 아, 마지막 캡틴 아메리카도 순식간에.
안녕했어.
아, 쪼꼬야, 우리가 졌는데 얘 쓰러뜨려보자. 우리 이거 하나씩 또 소환해보자. 4마리 총 하나씩만.
그래.
하나, 하나.
다 소환했어.
자, 우리 4마리 추가했어. 이래도 안 쓰러지면 진짜 얘 너무 센 거야. 와, 내 거 순식간에 2마리 쓰러졌고, 아니, 1마리 쓰러졌구나.
와.
2마리 남았다. 2마리 남았어. 제 아이템만 먹는 거 봐.
달면 먹고 달면 먹어.
오오오오, 우리 4마리 추가했는데도 못 이겨? 우와!
우와.
쪼꼬야, 한 마리씩 더. 하나, 하나. 이래도 못 이겨, 설마? 가자! 4마리씩 지금 8마리 추가했는데? 8마리 추가했는데?
와, 대박.
아, 대박! 진짜 세다. 우와! 우리 2마리 남았어, 순식간에 또. 와, 1마리 남았어.
우와.
와!
우와!
와, 드디어! <laughs> 드디어 타노스를 없앴다. 8마리를 추가하고 잡았어. 아, 진짜 셌구나.
우와. 엄청 셌어.
역시 타노스는 강력했다. 업그레이드된 초미니 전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쪼꼬야, 이거 말고도 엄청 멋져진 것들이 많이 있어.
그래?
다음에 또 같이 해보자고.
그래.
그럼 Takju 쪼꼬와 함께하는 초미니 전쟁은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옵니다.
안녕!
안녕!